네.
오. 제가 오늘이 딱 삼십구 주 일 일차 되는 날이어서 병원을 다녀왔는데 애기 머리는 골반에 잘 위치해 있다고 하셨고 삼 킬로그램 어간쯤 돼가지고 뭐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이제 사십 주 때 병원 가서 유도분만 날짜를 잡으려고 해요. 내려오라고 화장실 청소 막 쭈그려가지고 하고 집안일도 막 그렇게 해도 아직 소식이 없어요. 음. 아무리 엄마가 운동을 막 한다고 해도 내려올 애들은 내려오고 안 내려올 애들은 안 내려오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린 나오고 싶을 때 나오겠죠? 어, 오늘이 삼십구 주 딱 육 일인데 이제 열두 시 지나면 사십 주거든요. 나비가 지금 꽉꽉 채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제 새벽부터 조금씩 배 수축이 있었는데 텀이 조금 길더라고요. 사십 분, 뭐 한 시간, 한 시간 반 잠을 설쳤다가 아침에 좀 자고 일어났는데 주기가 점점 짧아졌어요. 그러다가 한번 빡 아프고 또 열심히 진보를 탔거든요. 진보를 타고 오늘 내일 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심정이 어떠시죠?
너무 떨려요.
떨려요?
네.
오늘 근데 오늘밖에 시일이 없어 우리가.
그러니까 나도 그렇고.
어. 어, 오늘 병원 오길 잘한 것 같아. 차라리 아침에 이슬 딱 비치고, 그치? 오늘이 날이었네.
긴장돼.
어떡해. 근데 무서워. 아, 그리고 배고파. 아, 진짜 뭐라도 먹고 올걸. 열 시. 아, 배고파. 딸기 우유에다가 에그드랍 먹고 싶다. 임산부분들 꼭 매일매일을 최후의 만찬처럼 드세요. 관장을 해서 어, 배 아픈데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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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잠깐만, 지금 일 분도 못 버텼어. 와, 진짜 무통 천국이에요. 양념치킨, 딸기우유. 그러면 우리 이제 새 가족이야. 네, 무통 두 번째. 사 센티미터 열렸대요. 무통 세 번째고요. 저 아저씨는 긴장이 너무 돼가지고 어떡할 거야. <laughs> 양념치킨. 그리고 도토리 소금 트러플 그거 빵. 어, 고기 안 땡기고. 아, 치킨도 고기잖아.
손가락, 발가락 확인해 볼게요. 자, 손가락. 어우, 힘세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눈 동글동글. 아이고, 아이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했어요? 네. 오.
안녕.
정효정 손 들었네. <laughs> 정효정 노상규님 아기 이천이십사. 손가락, 오, 손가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겹달했습니다.
네.
아가는 신생아는 자주 변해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잘 지켜보고 있다. 특별한 이상 있으면 아빠한테 병실 전화 드릴게요.
저, 어, 그때 자연분만을 했는데, 음, 약간 헛배알이? 헛배알이가 진짜 아프고요, 지금. 그리고 몸이 사시나무 떨리듯이 떨리고. 기 맛있겠다.
맛있어.
어떻게 이렇게 귀엽냐.
다 터졌네. 돌아오겠지, 돌아오겠지. 기미도 난리.
소스를 이렇게 찹찹찹 해주세요. 오, 받아봤네.
이 정도. 별로 미안해요. 왜, 왜 웃으세요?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
네, 이쁘죠?
네.
아니, 왜 이렇게 조금, 어제보다 더 조금.
내일 얘네 다 조동해서 만나겠지.
응.
아, 귀여워. 우리 애기 울지도 않아요.
우리가 좀 아니 자기 어렸을 때 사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?
그런 것 같아요. 아, 옆에서 보면 살짝 코네리네.
응?
옆에서 보니까 살짝.
그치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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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자연적으로 돌아온다 근데?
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뭐가 보여요.
엄마야 여기 엄마 보여?
어?
보이는구나.
우리 애기는 소통이 가능한 것 같아.
응.
저 의사 선생님. 아, 근데 얘 피부는 안 맑은 것 같아. 실핏줄.